충성! 국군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국군장병 여러분들 위한 공부법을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 사실 지금 예비군 훈련 중에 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고 잠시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분을 만나게 돼가지고 어, 기분도 조금 좋고, 그다음에 원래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군복을 진짜 뭐라 할까요? 합법적으로 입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거든요. 훈련 기간이. 그래서 요때 잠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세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째는 여러분들께서 막연하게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계획을 꼭 세워가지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계획이라는 게 그냥 열심히 세운다고 또 되는 게 아니고요. 미래로부터 현재로 돌아오는 계획을 세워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어떤 시험을 딱 치겠다고 그러면은 그 시험을 치기 위해서 몇 번 정도 책을 봐야 되는지를 먼저 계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삼백 페이지짜리 책을 아, 세 번을 본다고 그러면 총 구백 페이지를 보게 되는 거겠죠. 그걸 남은 기간 동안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기간으로 나누면은 내가 저녁에 뭔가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얼마 정도를 볼 수 있는지 계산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루에 십오 페이지 보겠다는 사람과 그냥 열심히 하겠다는 사람은 이틀, 삼 일, 사 일쯤 지날 때부터 뭔가 이 실행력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뤘다고 생각하고 거꾸로 계획을 세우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공부하실 때 그냥 기본서를 읽으시거나 아니면 요즘에 막 인강도 군대에서 듣고 그러시던데 그런 것들 하지 마시고 그냥, 어, 운전면허 시험 한번 쳐보셨나요? 문제 해설부터 보시면서 문제를 여러 번 보시고 눈에 익히고 그러다가 대충 답이 뭔지 알 것 같은데 할 때 그 정도 때부터 나중에 특히 사회에 나와가지고 조금 더 여유 있게 생각할 수 있을 때 강의 들으셔도 늦지 않습니다. 군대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공부는 이렇게 여러 가지 답들을 눈에 소위 바른다고 그러죠. 운전면허 치듯이 공부해 주시는 게 좋다. 뭔가 우리가 이해한다고 하려면요, 머릿속에 이걸 붙잡아 둔 상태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머릿속에 붙잡아 두려면 눈으로 여러 번 보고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이걸 강화된 단기 기억이라고 그래요. 이런 것들을 붙잡아 놓고 나와서 조금 더 보충하거나 아니면 휴가 때 <laughs> 공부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한번 강의를 들으시거나 이렇게 기억에 정착하는 훈련 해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시간 활용에 대한 건데 뭔가 일과 중에 시간을 쪼개가지고 사실 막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하겠다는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은 금물이고요. 우리 뇌라는 건 해마가 장기 기억을 만들어주는데 사람이 휴식을 취하거나 잠을 잘 때 이 기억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밤에 이렇게 시간을 조금 내셔가지고 공부를 조금이라도 좋아요. 뭔가 머릿속에 집어넣는 연습들. 제가 아까 눈에 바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눈에 바르면서도 뭔가 말이 되게 스스로에게 설명해 볼 수는 있거든요. 내가 좋은 해설서나 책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자꾸 공부하면서 설명하듯이 공부하고 전날 밤에 이렇게 공부해 놓은 거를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떠올려 보는 정도 연습이면 아주 좋습니다. 그다음 일과 중에 또 쉴 때 또 어제 공부했던 게 뭐였지 한번 떠올려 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공부를 해주시면은 뇌를 정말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세 가지 중요 포인트는 그냥 말로만 들으면은 어, 되게 쉬운 말같이 느껴지고 그럴 수 있지만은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실수하시는 포인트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나는 분명히 할 수 있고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밀어붙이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훈련 기간, 이 군대 병역 의무를 지나고 나서 이, 이 모든 것들이 내 꿈을 향한 과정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진짜 빛나는 미래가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나라를 지켜주신 데 대해서 제가 훈련소에 이렇게 다시 한번 훈련 받으러 와보니까 너무너무 다시 한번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요. 진짜 저희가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고 뭔가 생업에 종사할 수 있는 것들은 이 현역 분들의 어떤 노고가 있으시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정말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저도 밖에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